제삼 주제 꼬살라 상윳따 제일 장 첫 번째 품 젊은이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티에서 제따숲의 아나타핀디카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빠세나디 꼬살라 왕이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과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 한 곁에 앉았다. 한 곁에 앉은 빠세나디 꼬살라 왕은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고따마 존자께서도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노라. 고 천명하십니까? 대왕이여, 바르게 말하는 자가 말하기를 그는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다 고 하는 것은 바로 나를 두고 하는 말이요. 대왕이여, 나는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제자여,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여, 많은 사람들에 의해 성자로 인정되는 사문 바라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뿌라나 까싸빠, 마칼리 고살라, 니간타 나따뿌따, 산자야 벨라티뿌따, 빠꾸다 까싸야나 아지따 깨사깜발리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들에게 당신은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노라고 천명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그들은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노라 곧 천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이도 아직 젊고 출가한 지도 얼마 안 된 신참에 불과한 고따마 존자께서 어찌 그렇게 천명하십니까? 대왕이여, 젊다고 깔보거나 젊다고 얕잡아 보아서는 안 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 넷입니까? 대왕이여, 끄샤트리아는 젊다고 깔보거나 젊다고 얕잡아 보아서는 안 됩니다. 대왕이여, 뱀은 젊다고 깔보거나 젊다고 얕잡아 보아서는 안 됩니다. 대왕이여, 불은 젊다고 깔보거나 젊다고 얕잡아 보아서는 안 됩니다. 대왕이여, 비구는 젊다고 깔보거나 젊다고 얕잡아 보아서는 안 됩니다. 대왕이여, 이러한 넷은 젊다고 깔보거나 젊다고 얕잡아 보아서는 안 됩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선서이신 스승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뒤 다시 게송으로 이와 같이 설하셨다. 고귀한 출신으로 명성을 크게 지녀 태생이 분명한 끄샤뜨리아 영자를 젊다는 이유로 멸시하면 안 되나니 그런 그를 사람들은 모욕해서는 안 되니라. 끄샤뜨리아는 만인지상의 임금되어 왕국을 통치하는 경우가 있으리니 그의 분노를 사면 왕의 형벌로 크게 벌받을 것이로다. 그러므로 자기 목숨 지키려거든 이런 그를 잘 알아 피해가야 하노라. 마을이나 숲에서나 저 뱀을 보게 되면 어리다고 멸시하면 안 되나니 그런 그를 사람들은 모욕해서는 안 되니라. 맹독을 가진 뱀은 여러 모습 나투어서 남자건 여자건 어리석은 자 공격하여 단박에 물어버리도다. 그러므로 자기 목숨 지키려거든 이런 그를 잘 알아 피해가야 하노라. 많은 것 닥치는 대로 집어삼켜 버리고 검은 흔적 남기면서 타오르는 저 불을 젊다는 이유로 멸시하면 안 되나니 그런 그를 사람들은 모욕해서는 안 되니라. 그것이 만일 태울 것을 만나면 크나큰 불무더기로 화하여서 남자건 여자건 어리석은 자 공격하여 순식간에 태워버리도다. 그러므로 자기 목숨 지키려거든 이런 그를 잘 알아 피해가야 하노라. 제 아무리 맹렬한 불이 숲을 태워 없애고 검은 흔적 폐허만을 자취 남기더라도 낮과 밤이 지나가서 세월이 흐른 뒤에는 그곳에도 새싹들이 돋아나게 되도다. 그렇지만 계를 구족한 비구가 있어서 계행의 불꽃으로 어떤 사람 태운다면 그에게는 아들들도 가축들도 멸망하여 그의 상속자들 재물 얻지 못하리니 후손도 끊어지고 상속자도 없어져서 야자수 등걸처럼 텅텅 비어버리도다. 그러므로 이로움을 바라는 현명한 사람은 뱀과 불과 명성 있는 끄샤뜨리아와 계를 갖춘 비구를 바르게 대해야 하리. 이렇게 말씀하시자 빠세나디 꼬살라 왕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덮여 있는 것을 걷어내 보이시듯, 방향을 잃어버린 자에게 길을 가리켜 주시듯, 눈 있는 자 형색을 보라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시듯, 세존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법을 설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세존께 귀의하옵고 법과 비구 승가에 귀의합니다. 세존께서는 저를 재가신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귀의하옵니다.